네, 안녕하세요. 히트맨 카페 부운영자 샨입니다. 네, 이제 히트맨 대망의 마지막 미션이고요. 47이 드디어 본인이 탄생했던 실험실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드디어 이 미션에서 오르트마이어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을, 저번에 주었던 총을 꺼내 주시고요. 문 열어 주시고요. 바로 사살합니다. 문 열면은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우리의 48이 새로운 버전인 48이 이제 밑에 층으로 내려와서 우리의 47을 공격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의 47은 이쪽 문으로 나가주신 다음에요. 여기는 간호사 죽여주시고 여기 안에 있는 총들을 한번 먹을게요. 지금 잔탕수가 좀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총알을 많이 먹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탄복도 여기 방탄복 많이 없으신 분은 방탄복 여기서 이제 입어주세요. 입어주신 다음에 나오자마자 바로 48에 한 명 있을 겁니다. 바로 쏴주세요. 네, 바로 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48, 네, 죽이고 나서 전방으로 다시 이동해 주시고요. 여기서는 이제 제가 좀 꼼수를 쓸 겁니다. 자, 여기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또 48이 또 들어올 겁니다. 여기가 아니었네? 네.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네요. 네. 바로 쏴주세요. 바로. 네. 자, 죽이셨으면은 이제 얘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지금 엘리베이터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48이 대기 중인데 48 문 열면은 저도 같이 따라서 문 열어서 이쪽으로 나가서 안쪽으로 또 빠지면은 여기가 48 또 있습니다. 얘네들 지금 이런 식으로 꼼수를 통해서 잡아주는 방식이 있는데 잠시만요. 얘네들 총을 좀 먹어야 돼서 좀 총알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대기하다가 48이 나가면은 또 반대쪽으로 또 다시 나가가지고 48 등을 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제 경험상 47이 48보다 경험상 이제 전투를 하는 경험이 좀 더 우월하기 때문에 48은 경험이 없는 애들이라서 좀 멍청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47을 막 찾아다니는 48이 항상 뒤치기를 맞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계속 오는 클론들을 공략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계속. 뒤에도 이거 하시다 보면 계속 자동으로 다 외워지실 거예요. 문 열면 그때 나가서 문 열면은 항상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얘들 다 조져주시고요. 애들이 되게 바보 같아가지고 생각을 못해요. 다 경험이 없는 애들이라서. 쟤도 마찬가지죠. 대기하고 있다가 쏘세요. 네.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가지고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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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laughs> 네, 좀 야비한가요? 47이? 네. 어찌됐든 여기서 또 한 명 또 들어오고요. 대기하죠. 준비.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또 여기 나와가지고 하면은 또 여기서 이렇게 또 쏴주시고. 네. 엄청 야비하네요. 제가 봐도. <laughs> 네. 다시 대기. 한 명 한 명씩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사실 이해가 안 가요. 이게 <laughs> 원래 보통 한 번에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아유, 문 껴버렸네. 아유. 타이밍이 좀 늦었네요. 괜찮습니다. 네. 정면 승부도 47이 이깁니다. 자, 그리고 48이 또 이제 들어오게 되고, 자, 우리 형제들 다 골수까지 빼먹어 줄게요. 네. 네, 다음도 마찬가지로. 네, <laughs> 얘는 벽으로 통과해버렸네, 애초에. 어쨌든 이번에 이제 문이 열리게 되는데 전부 다 죽이면 문이 열려요. 제가 지금 패드가 아니라 마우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패드로 좀 바꾸겠습니다. 이게 그 오르트마이어 박사가 얘들 중에 한 명을 제가 이제 드래그를 해가지고 가져가면은 오르트마이어 박사가 48이 자기가 보낸 48 클론들 중에 한 명이 47을 죽이고 다시 돌아온 줄 알고 환영해줍니다. 멍청하게. 그때 걔를 이제 오르트마이어 박사 그때 죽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48에 이제 바코드를 찍어서 보내고 <laughs> 그러면은 이제 올려보내주죠. 아, 올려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 문을 열어주죠. 네. 그러면은 이제 오르트마이어 박사가 제가 48인 줄 아는 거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얘기를 하는데
You have proved to be my favorite son. I am so proud of you.
딱 이때 쏘시면은 오르트마이어 박사는 지가 이제 자기 아들 얼굴도 못 알아봤다면서 막 한탄을 합니다.
You... Oh, I should have known. I didn't even recognize my own son. You Broke my heart, my son. What good is a bullet proof vest when death strikes from within?
네, 이걸로 이제 엔딩을 보게 되고요. 47이 죽였던 리옹, 프란츠, 보리스, 파블로 이 4명은 47의 DNA 제공자이자 클론 프로젝트의 자금원들입니다. 리옹이 보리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을 기억하시나요? 편지 내용대로 리옹은 인도 차이나 반도에서 오르트마이어 프로젝트를 계속 이제 감시하고 있었고, 연구 속도가 느리자 계속 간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르트마이어 박사는 루마니아에서 이제 연구소를 옮기고 첫 번째로 리옹을 암살한 것이고요. 혹시 파블로 암살했을 때 오르트마이어가 보낸 편지 내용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분명 파블로도 오르트마이어 박사의 그 프로젝트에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고요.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르트마이어 입장에서 보면은 연구가 끝날 때까지 이제 자금을 다 대주기만 하면은 이 인간들도 무쓸모고 계속 거슬리고 그리고 걸림돌만 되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자를 찾고 차라리 이 인간들을 제거를 하자 라는 마음에 이제 47이 완성된 후에 암살을 47을 통해서 시키게 된 것이죠. 그리고 클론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이제 다 4명이 죽고 난 다음에 코빅 박사밖에 없으니까 코빅 박사도 이참에 제거를 한 겁니다. 오르트마이어 박사는 이제 자금줄이 필요한 이제 웬만한 연구들은 다 끝냈고 최강의 유전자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기 원했습니다. 일단 오르트마이어 박사는 이제 47을 없애야 되니까 최신 버전이 48로 방금처럼 분명 없앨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했는데, 여기서 오르트마이어 박사가 47의 존재를 너무 저평가해버린 거죠. 유전자 자체는 48이 우월하지만 경험은 47이 훨씬 더 앞서 있다는 것을 간과한 거죠. 네, 이렇게 해서 Hitman1 엔딩을 보게 되네요. 히트맨 2 사일런트 어쌔신도 공략 영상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제작하면서 번역 문제 때문에 히트맨 카페 이제 서강진현님이 예전에 올렸던 글들을 많이 참조했네요. 게임 읽어주는 남자님, 히트맨 카페 서강진현님, 히트맨 위키백과 등의 자료 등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Hitman1 Code Name 47이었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다시 뵙겠습니다.